어저께 시장 폭락했는데 얘네들 오히려 올라가. 포인트가 어디야? 당장이 아니라 조금 더 일, 이 개월 앞을 내다보고 있다라는 거죠, 시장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핵심이에요, 지금은. 그동안에 움직이지 않았던 것 중에서 포인트는 저는 여기에 있다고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요. 코로나십구 피해 업종 있죠. 피해 업종. 그러니까 확진자가 좋아지면 결국에는 뭐가 돼요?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게 포인트잖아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바꿔 말하면 여러분들 백신 효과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경기가 좋아지면 자동차도 많이 사고 아이티도 많이 사고 모든 게 활성화되지만 차이점은 결국 뭐냐면 그동안에 많이 올랐느냐 많이 오르지 않았느냐 차이가 굉장히 큰 거예요. 코로나 피해주 중에 그러면 당연히 소비, 유통, 여행, 어, 뭐 카지노, 레저 어, 같은 거죠. 지금 나중에는 엔터도 낼 수 있습니다. 왜? 콘서트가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뉴질랜드 얼마 전에 오만 명 콘서트 진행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나라도 지금 백신이 어떻게 상반기보다는 천이백만 명분밖에 여러분들 확보를 못했습니다. 현재 유월까지. 근데 하반기가 팔천만 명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지수가 어저께 그렇게 폭락이 나오고 급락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신세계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거 여러분들이 매수, 그러니까 매집을 안 해놓으셨으면 이런 수익이 없는 거예요. 또 신세계 같은 경우도 오늘 차익됐죠. 어제부터. 그죠? 이런 부분도 현대백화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뭐 참좋은여행 같은 경우도 오늘 빨간불 어저께 올랐다 밀렸죠. 그 다음에 뭐 노랑풍선 어저께 시장 폭락했는데 얘네들 오히려 올라가. 포인트가 어디야? 당장이 아니라 조금 더 일, 이 개월 앞을 내다보고 있다라는 거죠, 시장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핵심이에요, 지금은. 그 다음에 지금 엘지화학이 올라가면서 뭐 에스케이씨나 솔루스 첨단 소재 이런 어떤 이차전지 동박업체들, 그러니까 소재주들 있죠. 그런 쪽으로 매수가 지금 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거 어, 나는 이거 지금 갖고 있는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인데 이거 왜 안 가요? 그냥 계속 존버할까요? 아니면 더 살까요? 근데 항상 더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시장에서는 항상 올라가는 쪽 아니면 올라갈 수 있는 쪽, 어, 그것들을 몇 수 조금 내다보고 거기에 맞는 전략을 짜셔야지. 그러니까 개인들이 지금 삼성전자 많이 물려갖고 있, 있는 상태에서 지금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나쁜 기업이 아니잖아. 반도체 지금 부족 현상은 좀 더 연장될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미국에서도 마이크론이 안 가고요. 티에스엠씨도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아요. 어, 현재는. 왜 피크점이 지금 올해로 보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왜 피크가 올해가 아니니까 언제 나중에 땡기더라도 사실 문제가 없는 거거든 이게. 근데 이거를 지금 작년 십이월 달, 십일월 달 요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서 지금 이십조 정도 넘게 샀대, 고점에만. 그러니까 안 가지. 그러니까 좋은 기업이라고 지금 당장 사놓고 무작정 그냥 존버하는 게 여러분들 답이 아닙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많이 빠졌는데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이 뭔가에 지금 포인트를 맞추시라고 했어요. 그게 지금 뭐 코로나 피해 업종이 조금씩 개선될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뭐 백신 효과 때문에 지금 상반기에는 그렇게 백신 접종 숫자가 많지 않을 거예요. 왜? 애초에 들어오는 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오월이죠. 다음 주면 오월입니다. 오월, 유월 지나고 하반기 기대감이 커지겠죠. 근데 지금 이스라엘이나 지금 뭐 영국이나 미국 같은 경우도 그동안에 확진자가 굉장히 좀 많이 늘었어. 근데 확진자가 지금 어떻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신 효과가 지금 나오고 있고, 어, 미국은 마스크를 어떻게 해요? 벗는다고 하죠. 접종받은 사람은 마스크를 어떻게 벗자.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 메르켈 총리 같은 경우도 이제 그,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독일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포인트가 이렇게 좀 맞춰져 있어. 메르켈 총리 같은 경우는 유월부터 누구나 백신 접종, 근데 접종 전에 쇼핑 여행 자유. 흐름이 지금 뒤바뀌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그렇다고 흐름이 바뀌고 있다라고 해서 지금 밀리는 게 무조건 나쁘냐? 그렇지 않죠. 밀리는 게 나쁘다라기보다는 타이밍이 좀 안 맞는 거죠. 약간 이제 그런 차이들이 분명히 있는 거죠. 자, 현대차는 지금 어떻게, 요 장기 이평선이 요렇게 돼 있거든요. 사백팔십일 선입니다. 장기 이평선이 뭔데요? 그러면 사백팔십일 선이에요. 사백팔십일 선과 현재 주가가 요만큼 갭이 벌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이격도라고 표현을 해요. 이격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이격도가 지금 어떻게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벌어져 있다. 아직까지도 횡보를 했는데, 그러니까 즉 많이 올랐다는 얘기죠. 속도감 있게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고, 자, 도이치모터스 여러분들, 포르쉐, 그 다음에 뭐 미니, 비엠더블유, 우리나라 수입차 등록 대수가 점점점 사상 최대를 계속적으로 경신합니다. 왜? 사고 싶은 재화예요. 뭐가? 샤넬백이나 수입차 이런 것들, 그죠? 뭐 비엠더블유 벤츠가 지금 여러분들 수입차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근데 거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포르쉐의 매출 성장률이 굉장히 좀 돋보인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 얘 지금 이평선 보시면 얘는 칠천이백오십 원이에요. 현재 주가 얼마? 칠천구백 원이네. 그럼 아까 현대차 보여드렸죠. 그럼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격도가 얘는 벌어져 있는데, 도이치모터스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 포르쉐 수입상이에요. 수입상. 수입해다 이제 우리나라에 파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격도를 보니까 한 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즉 뭐예요? 장기적으로 많이 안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종목이 강하고 약하고가 차이점을 만드는 요인이다라는, 이해하시겠죠? 고려아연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밑에 있죠? 현재 주가 사십오만 원, 지금 사백팔십이 선 사십일만 원, 이것도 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얘는 뭐 장기적으로 못 간 거지. 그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많이 올랐으면 당연히 매물 압박이 커질 수 있는 거고, 장기적으로 많이 못 갔으면 매물 부담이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거고, 그게 지금 종목이나 업종별로 상당히 조금 많이 갈리면서 그게 지금 차이점이 있다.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빠지면 급락이고 가면은 급등이에요. 방방 뛴단 말이에요. 그거의 특징을 우리가 조금 이해할 필요가 분명히 있는 것 같다. 지금 포인트는 기존에 탄력이 없는 게 그렇다고 아예 못 간다라는 건 아니고요. 많이 못 간 것들이 이제 탄력이 좀 붙기 시작을 하는데, 코로나 피해 업종 쪽으로 매수가 유입되고 있-, 오히려 이제 그게 시장이 안정됐을 때는 조금 더 확실히 어떻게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제 그런 섹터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 내용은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수고하셨어요.